약 삼 개월 만에 제주도를 갑니다.
在封闭充电端口。
내가 여기서 자야겠다. 너 어디서 잘 거야?
나 거기서. <laughs> 내가 여기서 잘 건데?
내가 여기서 잘 거야.
내가 잘 건데?
네 밑에서 자.
아, 싫어.
이번 여행은 제 친구랑 먼저 여행을 하고 그리고 이틀째에 진욱이가 옵니다. 오늘도 역시나 세 시간 정도밖에 못 잤고요. 나는 왜 여행 전마다 이런지 모르겠어. 그래도 또 세 달 만에 가는 제주여서 설렙니다. 저희가 만났는데 어떻게 만났는지 아세요? 이렇게 반가울 일이야? 와, 공항에서 보니까 진짜 반갑다.
아, 내 말이 아니 아니 난 무슨 외국에서 만난 줄 알았어.
어, 그니까 둘 다.
이런 경우 또 처음이네.
드디어 만났습니다. 과연 우리의 자리에 누가 앉을 것인가? 일부러 티켓을 이렇게 끊긴 했는데 <laughs> 과연 앉을 것인가? 무사히 도착. 날씨 좋다. 날씨 무슨 일이야? 여기 가을 아니냐고.
카운트.
지금 약간 가을 같은데? Hello 제주. 일단 밥부터 먹자. 날씨가 너무 좋아서 당황스러운데? 나는 너무 추울 거 생각하고. 제주 미담. 비빔국, 고기국. 잘 먹겠습니다.
아니야?
아, 되게 깔끔해. 깊은 맛인 건지 그냥
아,
뭔 말인지 알겠지? 깔끔한데 뭔가 내가 생각한 그 깊은 맛이 안 나는 느낌.
어.
지금 배고파서 맛있는 맛이지? 비빔 어때?
사실은 특별하진 않아.
그냥 무난무난하지?
근데 진짜 배고파서 맛있어.
음, 맛없는 것보다 다행이다. <laughs> 아, 나 내 체력이 지금 쓰레기인 게 너무, 너무 슬프다.
요즘 아무것도 안 해, 운동?
숨쉬기. 아, 연애? <laughs> 이렇게 들어왔으면 좋겠다.
하고 싶다, 야. 진짜 힘 빠져, 지금.
드디어 마신다, 커피. 한번 먹어볼게요.
어, 진짜 기대 안 했는데.
와, 야, 왜 이렇게 부드러워?
맛있지? 맛이 되게 다크하지 않고.
응. 응, 응, 응. 너무 맛있다.
근데 내가 왜 맛있다고 느끼냐면 그 nutty 맛이랑 그러니까 맛이 느껴져서 맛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막 그냥 고소해 그냥 다크하다 이게 아니라 그 견과류 맛이랑 아까 초코 맛이랑 이런 게 딱 느껴져가지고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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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맞아. 응. 응. 맛이 하나로 딱 뭔가 쏠려 있지 않고 좀 조화롭지 않아?
어, 어 충격적이야.
버스 탔음. 무서워. 떨리십니까? <laughs>
떨려. 많이 떨려. 뭔데 떨리지?
떨릴만해.
와, 야, 이 길을 진짜 오랜만에 온다. 지금 두근두근 거려.
<laughs> 로빙화에 몇 년 만에 가는 홍미.
어떡해.
많이 떨리나? <laughs> 여기서 보인 로빙화 너무 예쁘지 않아?
떨려. 예뻐.
<laughs>
예쁘고 떨려.
로빙화, 로빙화. Let's go. 너가 먼저 들어가.
아니, 너가 먼저 들어가.
아니, 내가 뒤에서 찍으려고.
나 못 알아보실 것 같아.
뭔 소리야, 그건 또. 아, 보는 내가 행복할 것 같아, 홍미야. 로빙화. 가보쇼, 가보쇼. 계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야, 진욱이 몇 시에 와, 내일?
진이 내일 와요.
몇 시에?
내일 늦어도 한 아홉 시, 열 시 사이에 온다던데.
아니, 완전 어른 됐네, 어른.
내일 공연하고 와가지고.
밤에 온다고?
응.
어른 됐어.
오지 말라 그래.
너무 모르는 게 너무.
눈이 안 보여서
어, 안녕.
안녕하세요.
응.
이랬는데, 유진 씨.
<laughs> 너무 좋다.
이따가 밤, 밤 열 시에 좀 꾸며야 돼. 니네 뭐 일해야 돼.
어?
좋아요.
갑자기?
네, 좋아요. 어, 너무 예쁘다.
우리 육, 칠 년 만에 뵙는데.
어, 육, 칠 년 만이야? 시간이 이렇게.
거의, 거의 육 년?
진짜? 나 안 늙었어?
언니, 그대로예요. 너무 예뻐.
우리 홍미는 어른이 된 것 같아.
음. <laughs> 아름답다, 아름다워.
저녁 먹어야지, 저녁 먹어야지.
아, 오자마자 얘 시골이 있냐고.
뭐 안 먹, 어, 뭐 먹고 왔어? 먹어야지. 유진 씨 뭐 먹었어?
저희 점심은 먹고 왔어요.
어, 저녁 먹어야지, 그럼.
음. 나 일단 짐을 옮기고 가야 돼. 시류객잔. 여러분, 시류객잔입니다. 도미토리. 여기 한국 아닌 것 같아. 아, 진짜 예쁘다. 침대 하나, 둘, 셋, 넷, 사람 하나, <laughs> 다섯, 여섯. 아, 너무 예쁘다. 그치? 뭐야? 뷰가 미쳤쥬? 와, 씨. 지금도 이렇게 예쁜데 노을 질 때 얼마나 예쁠까?
이거를 이렇게 돌려. 짜란! 짜란! 짜란!
내가 여기서 자야겠다. 너 어디서 잤구야?
나 거기서.
<laughs> 나 여기서 잘 건데?
이게 무슨.
내가 여기서 잘 건데?
내가 여기서 잘 거야.
내가 잘 건데?
네 밑에서 자.
아, 싫어. <laughs> 좀 진짜 꿈꾸고 있는 것 같아.
음.
좀 비현실적이야.
십일월 말에 날씨가 맞아?
아, 내 말이. 아, 너무 좋다. 어떡해? 어떡해.
우리 완전 날씨 요정이잖아.
나 완전 날씨 요정.
다시 로빙하러 갑니다, 저희는. 와, 진짜 예쁘다. <laughs> 아니, 아니 이거 너무 귀여운데? 우리는 로빙화?
아, 이거 너무 귀여워, 강아지들. 카우보이 모자 쓴 거 진짜 귀여워.
어, 저 너무 귀엽다. 후드 집업.
이거 뭐야, 애기 옷들?
맨투맨. 아, 너무 예쁘다.
반반 해가지고 로빙화 피자랑 페퍼로니를 할까?
좋아.
고삼 때 보고 나 대학생 때 사진 작업 나 과제 언니 같이 하고.
어. 그거랑 홍미야 그거 있어. 우리 얼굴 같이 이렇게 대고 찍은 거 기억나?
응.
그것도 있고. 근데 왜 벌써 서른두 살이야?
내년에 서른두 살. 한 달 뒤 서른두 살.
우리 이십 대였는데 전부. 여기 이사 오고 나서 바로 홍미가 왔어요. 홍미야 기억나지? 그림도 몇 개 없었어.
맞아, 맞아.
막 한두 개?
상상이 안 돼요.
네, 없었어요. 아무것도. 그냥 이 건물이 새 건물이었고 거의
내가 그린 거였나 보다.
아, 없어졌어.
아.
<laughs> 저기 너무 늦게 오시면 색도 바래요. 사람, 사람도 오래 살면 바라듯이.
야, 이번에 다시 그리고 가.
네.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자주 올 필요가 있어.
네.
Wow. Wow, wow, wow.
와우. 와우. 와. <laughs> 대박.
왜 이렇게 아기 새들 같지? <laughs> 귀여워. 기분 좋아져.
반반 피자.
오.
어, 예.
오, 오, 대박. 와, 진짜 대박이야.
와우.
같이 넣자.
응?
같이 넣자.
<laughs> 어, 콩콩팡팡.
콩콩팥팥 있잖아. 나 그거 엄청 좋아하거든? 근데 지금 콩콩팡팡이잖아.
나도.
항상 음식을 동시에 같이 먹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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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근데 그게 너무 귀여운 거야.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먹더라고. 빨리. 하나, 둘, 셋. 음. 음. 음.
음. 음.
음. 와, 치즈가 진짜 맛있다.
아, 지금 이걸 한 삼 개월 만에 먹는 거거든?
뭐야? 응.
근데 또 새로워.
아, 저 너무 맛있는데? 음. 청하목장 자연생 치즈만을 사용한대.
응.
음.
응. 진우가 내가 먼저 먹어서 미안해.
진우가 언제 와? 빨리 와줄래?
작년에 우리 가족도 왔었다 했잖아. 엄마가 자기가 먹은 피자 중에 제일 맛있대.
그래, 그 말 했었잖아.
응.
뭔가 일반 그런 파는 피자랑 맛이 아예 달라.
응.
아, 진짜 미국 온 것 같다.
한국 아닌 것 같지?
어, 진짜 한국 아닌 것 같아.
된다, 된다.
와우.
아, 이 장면 어디서 많이 봤는데.
오.
야, 빨리 와.
네.
홍미는 반, 반일 때부터 오고, 유진이는 끝에서 오고, 빨리빨리 하라고.
네. 자, 빨리빨리 합니다.
여보, 제일 뒤줄 거 간격을 좀 맞춰줘요.
예, 예. 아, 간격 너무 잘 맞는데요? 아, 잘 맞네요. 어, 이쁘다.
야, 근데 둘이 있으니까 진짜 빨리 하고 온다.
아니, 두 사람이 지금 손재주 좋은 사람들이거든.
그러니까.
고급 인력이야. 키도 똑같고.
다행입니다.
어쩜 키가 이렇게 똑같아, 둘이. <laughs> 귀여워 죽겠어, 진짜.
그 얘기 하잖아. 둘 중에 하면 기분 나쁘다.
아하. 아, 뭐야? 메리 크리스마스. 너무 부담스러운 샷 아, 이거. 아, 진짜. 너무하네. 아, 저 미소 뭐지?
오빠.
민지소.
저기 하나 해야겠다. 저기, 저기.
아, 놀래라.
이거요?
아, 엘사 같아. 두 분 키에 맞추시면 안 될, 안 되나요? 되나?
남자 키에 맞춰야 돼.
네, 남자 키에.
우리가 약간 표준 아닌가? 여자 표준. 나 백육십이야. 나 백육십에서 백육십삼 사이.
그건 뭐야? 키가 뭐 이만큼 왔다 갔다 하던데?
몰라. 아니, 내가 백육십삼인데 어느 네?
뭐라고? 뭐라고?
키가 백육십삼인데 백육십삼이라고요.
아, 알았어.
<laughs>
어?
예쁘게 나와.
저희는 지금 숙소로 돌아왔고요. 남은 체력을 다 썼습니다.
네.
이제 쓰러질 겁니다. 하루가 이렇게 길...
자, 선물.
에?
<laughs> 에?
뭐 갑자기 왜?
아, 근데 이것도 내가 포장을 못했어. 그냥 크리스마스 선물.
헉, 뭐야?
아, 근데 포장을 예쁘게 하고 싶었는데 보세요.
와, 너무 생각지도 못한 선물이어서 깜짝 놀랐어 지금. 뭐야? 응? 어?
에?
만년필?
어.
와, 너 나 만년필 쓰는 거 어떻게 암?
근, 근데 나랑 커플이야, 다. 이거, 이것도, 어.
진짜? 야, 나 만년필 쓰고 있거든.
아, 그래? 몰랐어.
나는 한 번씩 일기 써. 기억에 남기고 싶은 날이나 좀 힘든 날에 그냥, 그냥 쓴단 말이야?
어.
뭔가 의무적으로 막 쓰는 게 아니고 편하게 쓰는 일기여서. 그래서 약간 의미 있게 처음으로 내가 만년필을 사봤거든.
아, 나는 없는데 내 거 보다가 너무 예쁜, 거- 그러니까 예쁜 거야. 내 거는 화이트 사고 딱 이거 컬러 보자마자 아, 이거 완전 유진이 거다 싶어가지고 계속 아까부터 아, 언제 주지?
언제 샀대 이걸? 야, 너무 예쁘다.
어, 딱 네 거지.
아, 이거 약간 우리 중학교 때 쓰던 그 샤프 기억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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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젤리 샤프 일본 거.
젤, 젤리 샴푸. 어. 야, 너무 예쁘다 이거. 너도 이 색이야?
나는 화이트, 너는 핑크.
아, 진짜?
딱 그냥 컬러 보자마자 유진이 진짜 좋아하겠다 했고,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컬러 그거 하나는 샘플 심.
응, 응.
내가 갈색 그 컬러들이 있더라고, 잉크가. 그래서 내가 갈색 키트 하나 샀는데 그냥 일단 우선 너도 하나 한번 써보라고 또 넣어놨어.
응, 응. 음, 대박. 그러니까 안에 하나 더 있네.
어.
센스 미쳤다.
걔도 나랑 커플.
크리스마스 선물 받는 느낌이야.
어.
메모지? 야, 잠만. 이, 나 이거 있음.
진짜로? 어떻게, 어, 그래?
이거 그거잖아.
몰라?
만년필 써도 잘 안 번지는 그, 그 전용 노트잖아.
뭐, 사실은 이 노트를 처음에 사면서 이제 만나니까 유진 것도 같이 사야겠다 했는데 갑자기 거기 이 만년필이 너무 예뻐 보이는 거야. 그래서 같이 세트로 샀어.
똑같은 거임.
대박. 그래서 이거 케이스도 같이 샀어. 노트 그 케이스.
와, 이거 노트 케이스야. 아, 그러니까 나는 케이스 없이 쓰거든? 여기가 더러워지는 거야.
아, 어, 그래서. 아, 그러니까 이거대로 너무 예쁜데 그냥 나랑 똑같은 세트를 똑같이 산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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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요즘 너무 소름 돋아.
그거 잘 쓰고 있어?
어.
아, 그래?
나 이거 이제 한창 공연할 때 거의 끝물에 이제 좀 쉬어야겠다.
응.
그때 다짐했을 때 처음으로 그 혼란스러운 마음을 여기다 좀 쓰고 싶은 거야.
어. 어.
그냥 뭔가 이 생각만으로 정리가 안 될 때 그냥 쓰다 보면은 약간 마음이 편해지는? 정리는 안 돼도?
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그 많고 많은 물건 중에 하필 이거?
아, 그러니까. 이건 좀 신기하다.
너무 감동이야. Thank you! 진짜 잘 쓸게. 어렸을 때 약간 그 알지? 다이어리 같은 거나 막 그런 거 선물 많이 했잖아, 초등학교 때.
맞아. 응.
그 이후로 처음인 것 같은데? 아니, 내가 이거를 유튜브 보다가 내가 좋아하는 유튜버 있어가지고 일기 쓴다고 해가지고 어, 추천을 했는데 이게 좋았던 게 뭐냐면 일반 공책에다 쓰잖아?
아, 그래? 좋아.
그럼 일단 잘 번지는데 만년필 그 특유의 사각사각 소리 있거든?
응.
그게 이 종이 질감에 쓰면 더 사각사각 소리가 들려.
어, 진짜?
그래서 그게 힐링돼.
그래서 같이 파나 보다.
응.
음.
고마워. 그럼 내 선물을 줘야겠네?
주세요.
제 선물은요, 조끼입니다.
아, 드디어 이걸 입어보네요. 아, 감사합니다.
야, 색깔 너랑 잘 어울려.
음. 오! 야, 이불 같은데?
안에 티셔츠 그냥 하나 입고 얘만 입어도 진짜 따뜻해.
귀여워. 아, 귀여워.
음, 따뜻해.
이거 이제 완전 나의 내 작업용이다, 이거는. 음. 집에서 약간 패딩 입고 있거든.
야, 너무 잘 어울려.
너무 귀여워.
어머, 어머, 어머.
어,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너무, 너무 마음에 드는데?
야, 찰떡이다.
내 거 아니야, 이거? <laughs> 너무 귀여워.
<laughs> 찰떡이다.
어, 어떡해. 아주 그.
기분 좋다. 이 만년필이라는 게 본인이 필요해서 사는 거 아니면 살 일이 없잖아.
맞아.
근데 선물 받았을 때 진짜 의미 있는 것 같아. 너무 좋아요. 하나, 둘, 셋. 별 대박이지?
음.
불멍하라고 이렇게 해주고 가셨어요. 그리고 할 일이 생겼답니다. 장작 옮겨놓기. 갑자기 팔불러뛰기를? 그지? 시원해.
여기 약간 딸내미 같은데. 또 여기 약간 뭐지? 손녀. 내가 여쭤봤는데.
미션 클리어.
골든벨 울렸다!
사람이 도중에 푹 들어가 있어, 지금.